올해 1월 중순부터 한 달간 전국 평균 기온이 1.9도로 평년 대비 2.1도 높았습니다. 3월 기온도 평년 대비 높을 것으로 예보됨에 따라 과수개화기가 빨라질 것이 예상되는데요. 기술원은 농촌진흥청과 함께 현장 기술 지원단을 구성해 과수 주산지를 중심으로 저온피해 예방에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사과, 배 등 주요 과수의 안정적 착과를 유도하기 위해 과수 주산지 가운데 최근 2, 3년간 상습적으로 저온 피해가 발생한 지역을 집중관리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경북에서는 사과에 문경, 영주, 청송 등 9개 시군을, 배는 상주, 포도는 영천, 복숭아는 의성, 청도를 각각 선정하고 현장 기술 지원단을 파견해 집중 관리합니다. 기술지원단은 농촌진흥청과 농업기술원의 과수 전문가를 주축으로 구성됐으며 3월부터 5월 14일까지 상습 저온 피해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할 계획입니다. 특히 각 현장의 저온 취약 요인을 찾고 사전 대응 기술 지도와 동시에 현장 문제점 해결을 지원하는 등 저온 피해 예방에 적극 나섭니다. 아울러 과수 주산지는 아니지만 저온 피해가 계속 발생했던 지역에도 기술원과 시군 농업기술센터가 연계해 관리할 계획입니다.